부륙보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시계 방향으로 아홉 번, 시계 반대 방향으로 여섯 번, 시계 방향으로 아홉 번 돌리면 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여섯 번을 돌리면 사, 이렇게 보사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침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면 선보, 후사, 보법을 먼저 쓰고 사법을 나중에 쓰는 겁니다. 그리고 취혈을 정확하게 해서 하고요. 여기서 자극할 수 있는 도구들은 아주 다양합니다. 호침은 일반적으로 수-, 사용되고 있는 침을 호침이라고 하고요. 수지침은 아주 작은 침이 있죠. 손에다 넣는 침, 이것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자석도 N극과 S극을 가지고 자석을 통해서 보법과 사법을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압도, 예, 지그시 경혈자리를 누를 때 이제 영수보사도 할 수, 영수보사라든가 이런 보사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가 동작을 통해서도 이 가능하고요. 예를 들면 목의 기운을, 목의 기운, 즉 간의 기운을 떨어뜨리는 자세, 또 간의 기운을 올리는 자세, 간의 열을 떨어뜨리는 자세, 간의 열을 올리는 자세 등등, 이제 또는 호흡법도 같이 사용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피내침이 또 있습니다. 피내침은 한번 꽂아서 며칠씩 놔둬도 되는데 아주 작은 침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자극 도구들을 이제 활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장부 허실 한열을 구분하는 게 중요합니다. 나타나고 있는 증상이 어느 장부의 허증이다, 실증이다, 한증이다, 열증이다, 이런 것들을 잘 구분해내야 여기에 맞게끔 정확한 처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예, 심신 상태를 살피거나 심신 상태에 맞는 여러 가지 그 자극요법을 알려주는 것은 일 급에서 해야 되는 일이고요. 삼 급은 여기까지 알지 않아도 됩니다. 이러한 자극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만 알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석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석을 붙여서 영수보사라든가 또는 이제 이렇게 자극을 가하는 음양 오행이 균형을 이루도록 자극을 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자석은 직경이 오 밀리미터짜리, 두께 일 점 오 밀리미터짜리 의료용 희토류 자석을 사용하고요. 아시혈은 아, 이렇게 통증이 있는 혈자리입니다. 그러니까 통증이 있는 곳을 아시혈이라고 해요. 여기에는 사천 가우스, 손가락엔 이천오백 가우스 정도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경혈은 해부학적으로 이 내지 구 밀리미터 정도 크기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어느 한 점에다가 놓는 것보다는 이렇게 여유가 있기 때문에 자석을 사용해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열두 시간 정도 부착을 하고, 이 사암침의 그 삼 개 경락 유주 시간을 잘 고려해서, 음, 기혈 흐름이 조화를 이루도록 이렇게 자극을 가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는 이제 아프면 아픈 곳에 N극을 부착하는 겁니다. 자석에 N극과 S극이 있는데 N극을 부착하고요. N극과 S극을 혼합하여 사용하면 보사작용이 나타나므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고혈이나 요혈, 요혈이나 아시혈에는 N극이나 S극 둘 중 하나를 통일해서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단계는 경맥보사죠. 아픈 곳에 N극을 부착하고, 그리고 같은 경맥으로 이제 조금 떨어진 곳에 같은 유주 방향으로 S극을 부착하면 보법이 되고, 유주 방향 반대, 유주의 반대 방향으로 부착, 부착하면 S극을 부착하면 사법이 됩니다. 자, 이것은 경맥보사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경맥이 이렇게 유주를 하고 있는데 이제 보법을 쓰라고 이렇게 지침이 떨어지면 보법을 쓰기 위해서는 아픈 곳이 여기라고 할 것 같으면 이제 보법을 쓰려고 하면 이쪽에 S극을 부착하면 보법이 되고 이쪽에 S극을 부착하면 사법이 되는 거예요. 경맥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놓으면 여기다가 S극을 부착하면 보법, 여기다가 S극을 부착하면 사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사암도인 요결은 이제 요거는 음양오행 균형 잡기라고 했는데 보법에는 N극을 쓰고 사법에는 S극을 씁니다. 그래서 네 개의 자석을 사용해서 보하는 혈에는 N극, 사하는 혈에는 S극을 사용해서 이제 부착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석을 부착시킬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요것은 테이프고요. 요것은 이제 그 자석입니다. 그래서 요것은 아시혈에 사용하게끔 큰 것이 되고, 요것은 작은 그러한 자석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N자가 써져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N자에다가 요거를 S자를 갖다 붙여서 붙으면 요거는 S극이고, 또 반대 방향으로 붙였을 때 서로 밀어내고 안 붙으면 그 방향이 N극입니다. 그래서 N극과 S극을 이렇게 견본 자석을 통해서 확인을 한 뒤에 붙여야 될 부착 위치에다가 자석을 놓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서 자석이 떨어져, 나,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석을 오래 붙였을 때 피부 트러블이 일어나는 사람들은 한 삼 내지 사 시간 정도 붙여주고, 트러블이 없는 분은 한 열두 시간 정도 붙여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바-, 자석 부착 시 주의사항입니다. 자석 부착은 통, 부착은 통증이 있을 때 부착하고 하루 아시열은 삼 내지 사 시간, 그리고 피부가 민감한 분들은 트러블을 생기, 트러블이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특히 임장, 인공 심장을 부착한 분들이나 심신이 약한 분들은 예, 조심해야 됩니다. 이것은 함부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뜸입니다. 뜸을 통해서 이제 자극을 가하는 방법입니다. 뜸은 직접구가 있고 간접구가 있습니다. 직접구는 그 직접 살에다 태워서 흔적이 남는 것이고, 간접구는 흔적이 남지 않는 그러한 것이 되겠습니다. 이게 간접구죠. 테이프를 떼어서 부착될 위치에다 붙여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뜸쑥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뜸을 이제 띄워가지고 돌돌돌돌 이렇게 마름모꼴로 만들어서 끝에다가 침을 발라서 손톱에다 올려놓고, 손톱에다 침을 바르고, 그리고 요거를 올려, 요 밑에 요 부분을 손톱 위에다 올려놔서 접착력이 생기게 해가지고 피부에 올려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예, 위에다가 이렇게 불을 붙여주면 뜸이 이제 불이 붙어서 안으로 테려 내려가면서 피부에 자극을 주고 경락에 자극을 주게 됩니다. 뜸 뜨는 장수는 보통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호수로 나가고요. 그 다음에 둘째 장부터는 타고 남은 제후에 요 뜸봉을 다시 붙여서 이제 다시 뜸을 떠주는 그런 방법을 하는데, 침이나 물이 이제 조금만 있어도 잘 붙기 때문에 그 위에다 붙여서 사용하면 되고요. 다섯 장까지는 가벼운 자극이고 그 이상은 강자극이 됩니다. 효과는 물론 직접구가 좋습니다. 그래서 직접구로 놓으면 좋은데 상처가 나게 돼서 좀 요즘에 미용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이 직접구는 덜 사용을 잘 안 하고 있습니다. 뜸 뜰 때 주의사항입니다. 매일 뜨고 삼 년 이상 묵은 거 사용하고, 이제 뜸자리가 오래 뜨면 훼손이 되기 때문에 확인해 가면서 뜨고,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뜸을 뜨고 나서 가려운 증상은 뭐 호전되는 명현, 명현현상이니 그대로 두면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도 하고 있고요.
이 뜸으로, 뜸으로도 보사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보법은 뜸을 뜨고 자연히 꺼질 때까지 두는 거, 두면 보법이고, 사법은 입김이나 부채 등으로 불어서 얼른 태워 없애면 이게 사법입니다. 이것은 송풍하는 방법. 장수, 즉 뜸 장수가 적으면 보법, 뜸 장수를 많이 하면 사법이 되는 거죠. 강자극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단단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뜸을 단단하지 않게 그리고 작게 하면 보법, 이것은 열자극이 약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뜸봉을 단단하게 하거나 뜸봉을 크게 하면 열자극이 강합니다. 그러면 사법이 되고요. 속도도 보법은 뜸을 서서히 거듭해서 뜨면 보법이고, 뜸을 빠르게 거듭해서 뜨면 실증이 되겠습니다. 뜸의 치료 원리는 음양의 기운을 조화를 일으키고, 그래서 이게 몸이 찬 분들한테 효과가 좋습니다.